네, 조형예술학 박사 이경희 에드부르가 작가님과 계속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작가님은 조형예술은 언제부터 시작하셨던 건가요?
대학교 학부 진학하면서 이제 사실 저는 이제 염색하고 싶었지만 피부가 좋지 않아가지고 이제 도자기로 전향을 했는데 작업을 하다 보니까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이게 도자기는 왜 공든탑이 무너질 리가 없다 하잖아요.
네.
근데 도자기는 너무 잘 무너집니다. 이게 밤새도록 작업해놔도 그 다음에 이제 다 무너져 있고 갈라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안 되니까 오기가 발동해가 실패를 많이 해보니까 조금 더 표현 방법이 다양해진 것 같아요.
네. 야, 아까 보니까 조형 작품도 참 멋있었는데 저희 앞에 있는 성체등, 야, 안에 빛이 흘러나오는 게 정말 신비롭거든요.
네. 네. 네.
이 조형 안에 빛을 넣으실 생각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
장신구를 하게 됐거든요. 도자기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시를 하잖아요.
네.
그러면 장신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조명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조명에 대해서 관심을 갖다 보니까 너무 환한 빛보다는 제가 그때 본당에 있는 성당에는 제가 생각할 때는 아, 조명 예쁜 거 많은데 왜 저런 걸 갖다 놓지 이런 마음이 저는 모르고 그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근데 사순 때 왜 보라색 이 천이 이렇게 십자가에 하면서 성체등이 꺼지잖아요.
네.
부활 때 이제 성전에 들어가서 앞에서 이제 고개 숙이고 딱 봤는데 그 제가 왜 좀 웃긴다 하는 그 빛이 딱 있는데 왠지 안심이 되는 거예요. 제 마음에서.
마음의 평안을 가져다 줬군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수녀님한테 그거를 말씀을 드렸더니 수녀님께서 그러면 성체등 작업을 한번 해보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굳이 <laughs> 제가 왜요? 예, 예, 예.
당시에는, 네.
근데 이제 수녀님께서 거의 뭐 전화 오셔가지고 작업하고 있냐고 말씀하시고 그렇게 하셔가 저도 이제 한번 그러면 해볼까 싶어가 했어요. 근데 안 되는 흙이거든요. 점력이 없어서.
네.
그리고 여기 창문을 열었을 때 바람이 싹 하면 금이 착 가요. 근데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실패를 하면서 제가 또 다른 어떤 그거를 방법을 알아낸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 빛이 나올 수 있어서 저도 이제 좋게 생각해요. 이게 첫 작품이에요. 첫 작품.
아, 그런 작가님의 수고로움과 노하우가 차곡차곡 쌓여서 저 옆에 보시면 특허증이 있거든요.
네. 아, 네.
야, 저 특허는 어떤 내용인가요?
저건 동굴 종유석의 기법을 통해서 특허를 받았는데요.
네. 음,
미대의 박사가 별로 이제 없을 때, 초창기 때 제가 이제 수학을 하게 됐는데, 그때 이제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취지가 우리가 후학들한테 뭔가 자료를 남기는 게 그래도 박사로서의 어떤 본분이 아닌가.
음, 음, 맞습니다.
그 당시에는 와닿지 않았지만 지금은 이제 지도 교수님께서 그 먼저 일러주신 그 취지가 굉장히 소중하고 중요하다는 거는 지금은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죠.
네. 음, 음.
자주 연락 못 드리지만 <laughs> 이 자리를 비롯해서 감사함을 전하고 싶습니다. <laughs>
앞에 놓여 있는 성체 등도 종유석으로 만드신.
종유석의 질감을 이제 활용했는 게요.
음, 네.
바깥에 보여지는 그 균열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그게 이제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조각할 때는 여기에 보면은 알알이 왜 씨앗 같은 게 있어요.
음, 예.
그거는 사실은 제가 어줍잖게 들었지만 저는 성경 구절을 잘 모르지만 이제 몇 가지가 저한테 와닿는 게 겨자씨 한 올만 같아도 신앙이 우리가 왜 커가고 이루어질 수 있다 하잖아요.
음, 네. 음, 네.
저는 그 말이 참 저한테 좋더라고요.
겨자씨 안알이라도?
그래서 예, 제가 이 작업을 그때는 그 마음으로 작업을 했는데 이제 보시는 분들이 빵과 같다고 가시더라고요.
예. 음, 아,
빵에서 이스트가 부풀어 가지고 그렇다는 말씀을 하셔가 그것 또한 제가 생각지 못하는 또 다른 어떤 그게 공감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작업들을 통해서 또 그런 말씀을 들으면 저한테 또 다른 영감을 주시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와, 그러면 저 옆에 있는 장식장에 있는 우리 작품들도
네.
소개해주신 특허 방식으로 만드신 건가요?
네. 자, 저게 이제 흙의 물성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제 기존에 제가 선행조사를 했을 때는 종유석이란 어떤 그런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정말 종유석을 떼와서 몰드를 작업해서 그냥 그 형에 찍어내는 것 외에는 없었어요. 제가 그 조사했을 때는.
음, 네.
근데 이제 제가 하는 어떤 그런 기법을 통해서는 자유자재로 형태를 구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는 그 색을 좀 많이 담고 싶어서 붓으로 다 이렇게 컬러링을 해서 어떤 명암 같은 거를 줘요.
음, 야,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한색으로 보이지만 그 속에는 어떤 여러 가지 색이 이렇게 그라데이션 됨으로 해서 오히려 우리한테 주는 뭐 울림이라든가 소감이 조금은 더 다가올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야.
네.
자, 그럼 우리 장식장에도 참 많은 작품들이 있는데요.
네.
작가님, 우리 함께 이동해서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그렇게 하죠. 이거는 이제 동굴 종유석을 미니어처로 제가 작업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도자 장신구.
야,
그리고 이거는 채색 도자기예요.
채색 도자기에 이렇게 예쁜 그림들도 그려져 있는데 이 그림들은 직접 다 그리신 건가요?
네. 네, 지금 그렸는 거는 제가 도안하고 제가 이제 만든 물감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작업하는 거죠.
네. 야. 이쪽 한쪽 편에는
네, 도자 장신구예요.
야, 도자 장신구.
네, 이거 잠깐 보여드릴까요?
예.
근데 이제 이런 같은 경우에는 도자기이기 때문에 안 된다는 생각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도자기가 친환경 재료고 또 사람들이 이렇게 접했을 때 오히려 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 많겠다 싶어서 도자기로 장신구화 한 거죠.
와. 예. 네. 네, 도자 장신구를 보다 보니까 유독 제 눈길을 끄는 작품이 하나 있어요.
아, 역시 다르십니다.
뭘까요, 도대체? 네.
이거는 남성분들이 많이 하시는 루프타이인데요.
야.
보타이라고도 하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제가 그러면 한번 피디님께서도 한번 해보시기를 제가 한번 걸어드려 보겠습니다.
야. 네.
아, 자, 이렇게 해서 이게 <laughs> 아니요, 이게 보타이가 내가, 아이고, 제가 이렇게 해드릴까요?
아이고. 금메달을, 예. 한번 해주시면.
아이고, 네.
네.
아, 여자친구가 싫어하는가요? <laughs> 자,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여자친구가 어디 있을까요? 야, 제가 지금 이경희 에드부르가 작가님께서 만드신 보타이, 네, 도자 장신구까지 여기 달려 있어요.
네. 네.
야, 이런 영광을 제가 안아봅니다.
<laughs> 아니요, 이게 인물이 워낙 좋으셔가지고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이고, 아닙니다. 이게 옷이 날개라는 말이 있잖아요. 오늘 저에게는 도자 장신구가 날개입니다.
아이고. 아, 이게 색이 사실은 자연색이다 보니까 광물질이다 보니까 사람 피부톤이나 옷에 상관없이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그런 도자 장신구만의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오늘은 대놓고 도자 장신구에 대한 장점을 좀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근데 딱 봐도 만들기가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작가님께서는 왜 도자 장신구를 만들고자 하셨는지도 좀 궁금하네요.
도자 장신구는 무겁기도 하고 좀 둔탁하거나 색의 표현이 한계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걸 도자기 하는 사람으로서 좀 아니라는 거를 시도하고 싶었어요.
네. 아, 또 증명해 보이고 싶었고.
네, 그래서 이쪽에 보면 요 장면이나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 7번씩 구웠습니다.
네.
얘도 어떤 면에서 도자기 색깔에서는 조금 특이한 색깔이거든요.
네.
그런 색깔을 내기 위해서 저 나름대로 작업 계획을 하지 않으면 색을 내가 원하는 색을 낼 수 없는 거죠.
그러면 작가님, 여기 있는 다양한 장신구들 중에서 가장 좀 소개해주고 싶은 장신구가 혹시 있으실까요?
네. 네. 아, 저요?
네, 다 예쁘긴 한데.
아, 저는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수분량이 많은 상태로 하다 보니까 손에 잡게 되면은 질감이 이렇게 묻혀버리거든요.
네. 네.
근데 그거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얇게 어떤 면에서 이제 표현하는 게 쉬운 작업이 아니고 색도 다양하게 줘서 이게 요런 것들이 예, 온도가 다르다 보니까 그 온도에 맞춰서 계산하는 거죠.
그쵸, 예.
그래, 보통 옆에서 이렇게 보면 굉장히 얇아요. 얇고 이렇게, 예.
정말 얇아요. 저도 한번 혹시 만져봐도 될까요?
네, 네, 네.
이야, 우리 작가님께서 말씀해주신 대로 정말 가볍고 참 신기한 게 이 질감이나 결도 다 계산을 해서 만드시는 거죠.
네. 네, 왜냐하면 그 새가 깃털이 돼 있잖아요. 근데 그 깃털을 동굴의 어떤 그 종유석 질감으로 나타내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디자인했는데, 제가 봤을 때 퀄리티를 높일 수 있는 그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아마 오늘 저희 가비가 간다를 시청하시는 분들도 우리 도자 장신구의 매력에 푹 빠지시지 않을까 싶네요.
네, 좋습니다. <laughs> 네. 강하게 입을 딱 깨물어야 돼요. 이렇게 보여요.
제 입술 가지실 분.
<laughs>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작업하신 거 보여드릴게요.
와, 이렇게 선명하게 나올 줄은 몰랐어요.
네, 저도 잘 나와서 너무 기쁩니다.
와.
자, 먼저 마음에 드실까요?
이야, 야, 바다를 품은 컵.
바다를 품으셨습니다. 네,
와,
야,
그리고
예쁘다.
네.
미래의 남자친구한테 주실 입술 선물입니다.
입술을 품은 컵.
와, 입술
네.
네,
선명하게 나왔어요.
네.
네.
와,
야,
<laughs> 아, 영원히 영원히 기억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비가 간다.
네.
예, 정말로 예쁘게 잘 그리셨어요.
우와.
귀엽고.
예쁘게
아,
예.
부어주신 것 같아요.
네.
아니요. 정말 잘 나왔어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자연의 시간을 나타내는 종유석 질감을 가지고 제가 작업을 해왔잖아요. 근데 저도 자연의 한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 자신이 좀 벗어나서 자연의 시간을 담는 그런 작가로서 살아가고 싶습니다.